조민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조민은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생 삼십삼 세 양띠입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이다. 본가는 창현 조씨이며 부산 출생이다. 입시 관련 비리가 있다는 의혹이 제기된 핵심 인물이다. 출생은 어, 대한민국 부산 직할시 남구 남천동, 어, 여성, 국적은 대한민국, 학력은 한영 외국어 고등학교 졸업, 직업은 의사, 부모는 아버지 조국, 어머니 정경심, 어, 남동생 조원, 어, 이렇게 됩니다. 어, 방상중학교, 한영 외국어 고등학교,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대학, 환경생태공학과 입학 취소, 부산대학교 의전전문대학원 입학과 입학 취소, 이렇게 나옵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신미연, 어, 정유월, 정유일, 대운수 오, 무술기해 경자 신축 임인, 어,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대운입니다. 어, 정유일주가 양띠 닭달 닭날에 태어났습니다. 정화일주는 작은 촛불, 전기불, 작은 불입니다. 그 하일생은 어, 예의가 있고 언변이 좋아요. 옷을 화려하게 입고 어, 말을 잘합니다. 유월 편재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정기 유구 신금이 투, 어, 연간에 투간돼서 편재격입니다. 이 편재격은 어, 직업으로는 해외 무역업, 금융업, 융통업, 상업, 큰 재물이 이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이런 상업, 뭐 재물을 만지는 사주예요. 청부업, 중개업, 금융업, 어, 해외 무역업 이런 사주인데, 이 편재는 어, 여자 사주에서는 아버지를 의미합니다. 아버지. 어, 편재는 어, 여자에게는 아버지와 시어머니를 의미하고 어, 관계의 정신이 있고 좀 병굴한 점이 있으나 자성이 담백하고 수식이 없다. 일견 제복이 많은 것 같아도 산실도 빠른 고로 단순히 금전의 출입이 빈번함에 의미함에 불과하다. 어, 어려운 일에는 돈을 아끼지 아니하며 돈복과 여자복은 많으라 반대로 이로 인하여 재활을 당할 수도 많으니 조심할 일이다. 어, 남자는 풍류심이 있어 외첩을 두거나 연한을 당하기 쉬우며 여자는 아버지 또는 시어머니로 인하여 고생하는 수가 많다. 남녀 불문하고 타향에 나가 출세하는 경향이 있다. 편재는 여자 사주에서는 아버지와 시어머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항상 아버지와 시어머니에 관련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남자에게는 아버지와 첩이죠. 편재가 월지에 일지에 있어요. 그래서 이 음, 여자 사주에 이제 편재가 이렇게 많으면은 편재가 어, 연주 연간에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신약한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정화일주가 재성이 편재가 세 개 있기 때문에 하여튼 많죠. 재복이 또 없고 없어요. 없고 어, 편재가 장성, 장생이고 장성살이 있습니다. 문무겸비하고 어, 높은 벼슬을 오르고 국가 재정을 장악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국가 재정을 어, 장악할 수 있고 진사가 공망이죠. 그래서 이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그 약간은 이제 그 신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이, 이 사주는 목화가 용신이에요. 나무나 불. 그래서 숫자는 삼팔, 이칠, 파란색, 빨간색, 동남쪽에 대기를 하고 봄, 여름에 대기를 합니다. 기역, 기역, 쌍기역, 니은, 디을, 리을이 대기를 하고 어, 연간에 편재 식신이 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제 굉장히 부자 할아버지고 유산을 좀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이 사주가 음, 어, 편재가 많으니까 오히려 신약한 사주니까 지금 대운이 또 정재 어, 편관 대운에 와 있어요. 신약한 사주니까 이것이 종격이 되면은 오히려 재물복이 많은데 어, 지금은 삼십삼 세죠. 이십오 세부터 지금 자대운에 경자대운에 와 있는데 지금 운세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예요. 무슨 개운법을 쓰면은 어, 지금 편관대운이니까 남자, 남자 인연이 있습니다. 남자. 어, 원래 작년에 원래 인연은 잘 안 돼요. 남자, 남자 자리가 모유 충대니까 친한 사람을 배반하고 걱정이 있고 편관 편인 대운이에요. 그래서 원래 운세는 좀 괜찮아요. 괜찮고 어, 이월달, 이월달, 양력 이월달 갑인월은 정인 정인이니까 대기를 합니다. 운세가. 삼월, 양력 삼월달 을묘월은 편인 편이니까 대기를 한 남자 인연은 안 돼요. 사월달에 남자 인연이 될 수 있어요. 지금 대운은 어, 내년까지 도화대운입니다. 도화. 그래서 인기가 있고 뭐 약간은 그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 이런 대운이에요. 삼십사 세까지. 남자 인연은 있는 운세인데 내년에 어, 내년 삼십사 세 갑진년에 정인 어, 상관 어, 진유 합금대 내년에 남자하고 인연이 됩니다. 원래는 안 됩니다. 원래.
그래서 사월, 올 사, 양력 사월달 병진월에 남자 인연이 도옵니다. 이, 삼월달은 안 되고 오월달 또 될 수 있어요. 사, 오월달. 그래서 삼십사, 삼십오 세 결혼 운이 있습니다. 이 사주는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결혼 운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다 남자 인연이 있습니다. 사월달 병진월은 겁재 상관제 진육 육합되면서 대기를 하고, 오월달 정사월은 비견 겁재인데 사유축 삼합되면서 남, 남자 인연이 대기를 해요. 그리고 유월달 무오월은 상관 비견인데 도화예요. 도화. 어, 남자 인연이 대기를 하고, 칠월달 기미월은 어, 식신식신입니다. 그래서 운세가 길하고, 팔월달 어, 경신월은 정재, 정재죠. 그 보통입니다. 신약한 사주니까. 이, 이 사주는 재성이나 관성이 오면 좋지 않아요. 인성이나 비급운이 오면 봄, 여름에 대기를 합니다. 구월달 가을에는 재물대운이에요. 겨울에는 관성대운이니까 보통입니다. 원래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작년에 원래, 원래는 편관 편인 목이 도와 있어요. 편인. 그래서 목생, 목화가 용신이니까 어, 일단 연운은 그 삼십칠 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대운은 지금 좋은 대운은 아니에요. 도화대운인데. 그리고 삼십오 세 신축 대운을 보면 일 세부터 십사 세 무술대운은 상관 상관 대운이니까 좋다고는 보통이에요. 십오 세 기해대운도 식신 정관대운이에요. 남자는 일찍 오지만은 이 사주는 남자를 일찍 만나는 사주예요. 음, 이십 세부터 내 남편이 도웁니다. 그 역마예요. 역마. 어, 역마, 역마 많이 움직입니다. 이십 세부터 많이 움직이는 사주. 이십오 세 경자대운은 지금 어, 대운이죠. 어, 정재, 재물은 도움돼. 정재 편관인데 재물은 도우지만 신약한 사주니까 운세는 보통이에요. 삼십오 세 신축 어, 대운도 편재 식신 사유축 삼합 재물이 되길래요. 이 사주는 사십사 세까지 재물이 되긴 한데 신약한 사주니까 보통이고, 사십오 세부터 임인년부터 임인대운부터 대발복이 됩니다. 이때는 인성운이죠. 어, 정, 이때 결혼, 남자가 확실하게 도웁니다. 음, 결혼은 할 가능성이 있어요. 내내 삼십사, 삼십오 세 때 결혼운이 있습니다. 어, 내년부터 올해까지는 안 됩니다. 내년부터 결혼운이 있어서 대기를 하다 오십 세 경에 또 인유 원진살 되면서 부부 가는, 어, 부부운이 좋지가 않아요. 어, 이 사주는 재물을 만지는 사주예요. 국가 재정을 하고 금융업, 어, 해외 무역업 하는 사주입니다. 오십오 세 계모 대운은 편관 편이니까 또 대기를 하고, 육십오 세 갑진월도 되고, 칠십오 세 어, 을사대운도 어, 육십오 세 갑진대운은 정인 어, 상관대운이에요. 진유 합되면서 이제 약간 칠십 세 보통이고 칠십오 세 을사대운은 대기를 합니다. 편인 겁재니까 대기를 하는데 팔십오 세 병오대운도 겁재 편인 대기를 하고 구십오 세 정, 정미대운을 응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음, 사십오 세부터 뭐 팔십 세까지 운세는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재물이 많은데 어, 내, 내 그, 어, 남편도 어, 재물이 많은 사주예요. 재물이 많고. 음, 그래서 신약한 사주에 재물이 많으니까 음, 약간 지금 운세는 좋은 편은 아니에요. 천을귀인이 있죠. 그죠? 천을귀인. 지혜 있고 총명하고 항상 귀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어, 천을귀인이 있기 때문에 항상 도움을 받는 사주예요. 어, 아버지가 굉장히 그 유복한 아버지고, 어, 재산이, 아버지 재산을, 유산을 좀 받을 수 있는 이런 사주입니다. 음, 정화일유 천을귀인 해유가 이제 천을귀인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모유충 되면서 천을귀인을 충하니까 좀, 음, 뭐 운세는 보통이에요. 보통이고, 봄, 여름에 운세는 대기를 합니다. 봄에 압력이 있으니까 뭐 초년에 어, 어, 기인의 도움이 있고 한편성에 재물이 떨어지, 떨어지지 않고 남으로 복록이 있는 사주, 사주입니다. 음, 사주는 재물이 많은 사주입니다. 아, 이제 아버지 인연이 많은 사주예요. 이 사주는 아버지 인연이 많은 사주이기 때문에 장성살이 있죠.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 오르고 아버지가 높은 벼슬 오르는 사주입니다. 국가 재정을 장악합니다. 이 재정을 장악하는 사주입니다. 지금 대운은 도화대운에 와 있어요. 그래서 인기가 있는 이런 대운인데 약간 복록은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삼십사 세까지 내년까지. 내년 운세는 이제 결혼운이 있습니다. 도화는 오자가 도화예요. 지금 도화대운에 있습니다. 도화대운. 문창성이 있죠. 그래서 운성을 길하게 만들고 지혜가 있으며 초면가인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즐깁니다. 약간 유유자영이 있기 때문에 우울증이 있는 사주예요. 우울증. 어, 우울증이 있고 목, 어, 시주는 모르는데 일단 그 삼주로 봐서는 신약한 사주인데 목화가 용신이에요. 시력이 나쁜 목화가 용신입니다. 그래서 음, 뭐 사십오 세부터 굉장히 좋은 운세고 지금부터 뭐 운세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작년부터 운세가 약간 풀렸는데 어, 신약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사십사 세까지 어, 재간운이 도와서 운세는 보통입니다.